뭐야? 어허, 요즘에 참 이거 오케이. 개념 세이브. 개세 잘 돼 있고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양입니다. 네, 아우 좋은 주말이네요. 네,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 할 쥬라기월드는 모노스테고톱스가 한 마리가 더 지금 부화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랍토르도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요. 슈퍼혼종 딱 두 마리가 있네요. 오늘은 모노스테고톱스를 2tier로 올려볼 생각입니다. 제가 항상 1tier 강하긴 강한데 약간 아쉽다 이런 생각이 계속 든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모노스테고톱스 이제 DNA를 팔길래 바로 구매를 해서 2tier로 한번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 전에 카드팩 도전을 해야겠지요. 오늘 카드팩 도전은 어떻게 할 것이냐, 새하얀 시야를 깬 뒤에 모노스테고톱스를 부화시키고 진화시킨 다음에 한번 전투 스테이지에 혼자 한번 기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뭐 지금도 물론 그냥 잡겠지만은 아무래도 2tier면은 더 강력하고 가뜩이나 다 익룡들만 나오죠? 개꿀이죠? 좋습니다. 네, 첫 번째 도전부터 바로 가볼게요. Go go! 우르니토테리움. 네, 첫 번째 도전은 사바나만 나왔으니까 우르티노테리움 상대로 매머드면 뭐 괜찮지. 아마 우르티노테리움은 아마 계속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오케이, 딱 두 마리 틸라코스 밀루스까지. 매머드로 참교육. 아프죠? 20 들어가라. 20 20 10만 들어가도 괜찮 거야. 30. 좀 강력하게 나오셨네. 20. 그렇지. 40. 그렇지. 20만 들어가면 개꿀이지. 나이스. 두 번째 도전은 똑같네. 똑같아. 계속 이렇게 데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매머드 혼자서도 이게 클리어가 돼서 솔직히 틸라코스까지 계속 데려갈지 모르겠는, 데려가던 것도 약간 낭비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보험이니까요. 20 가고요. 다음은 10만 갔어도 괜찮았는데 이거 스택 올렸거든요. 30. 네가 30을 안 하면 내가 30을 가버리지. 그렇지. 장풍.
50? 50은 안 오네? 40? 나이스! 쿵! 개꿀. 오케이. 아니, 그래도 이렇게 하나만 나오니까 좀 질리는데? 티타노보아 쓸 일도 없고. 아니, 또 우르티노만 나. 아니, 뭐 우르티노 뭐야. 가자! 오케이. 나이스. 20! 그렇지. 30. 오케이. 10씩만 들어가도 충분합니다. 아, 근데 체력이 워낙 많으니까 이거 만렙은 찍어야 우르티노 한 방각 나올 것 같은데? 체력이 거의 2000대라서. 마지막입니다. 60? 와, 이러면 죽지, 이러면 죽지. 오! 아니, 이래도 안 죽네? 와, 사스가 매머드. 개꿀 8600딜. 야, 사스가 갓머드. 여러분들 매머드 빨리 만드세요. 이 정도입니다. 와, 신생대 전투팩. 오! 뭐 봐. 헐. 이런 날이 있네? 와, 나이스 케라토. 와, 이러면 개꿀팩이네. 야, 도전한 의미가 있었어요. 이러면 케라토사우루스가 3마리만 더 있으면은 케라지노사우루스 가능합니다. 케라토사우루스 한 마리 더 부화하고요. 네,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주 살짝이 그 코인팩도 살짝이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어차피 약한 팩들이기 때문에 그냥 카드로 랍토르가 다 참교육 가능하거든요. 살짝이 바로 참교육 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번 도전이기 때문에 오케이, 메인으로 들어가기 전에 10 좋아요. 20 30 안 아파 이 자식아. 어? 30 그렇지.
오케이. 근데 코인은 진짜 요즘에 줄어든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리고 다음은 다음도 모노폴로 똑같네요. 아직 카르노랍토르가 좀만 더 강했으면은 얘네 다 한방각 뜨는데, 그죠? 15 남는 게 솔직히 살짝 아쉽네. 좀만 더 강했더라면. 오케이, 20. 그래서 모노폴로가 30으로 와도 안 되죠? 30이죠? 뭐야? 어허, 요즘에 참 이거 거시기 하고만 계속 어디서부터 하는 거지? 오케이. 개념 세이브. 개세 잘 돼 있고요. 좋습니다. 오케이, 코인백까지 딱 깔끔하게 얻고 메인 가기 전에 이런 거는 또 이렇게 먹어줘야죠. 좋아요. 씩씩씩씩. 아, 사료 좀 이렇게 30만씩 줬으면 좋겠어. 맨날 몇만 이렇게 깨작깨작 주지 말고. 인정? 오늘의 메인 공략 이제 모노스테고톱스를 진화시킨 다음에 한번 대결을 한번 넣어볼게요. 가자! 모노스테고톱스. 찌리리리리리. 오케이. 10렙 하고 이제 진화 갑니다. 그래도 슈퍼혼종치고는 빠르게 진화한 편이네요. 인도랍토르에 비하면은. 네, 바로 가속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80! 와, 한 번에 됐고 뭐야? 패치가 아니었었던 건가? 모노스테고톱스. 약간 이 얼굴면에 약간 보라색과 파랑색, 그 다음에 약간 주황색으로 이렇게 색깔을 좀 읽어가지고 약간 진짜 좀 맞네, 불그스름하게 만들어졌네요. 그 돛도 그렇고. 그리고 한번 20레벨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와! 체력 4000대에 10에 1277딜. 이러면은 뭐 익룡 어느 정도 나오면은 저항 가능하겠는데요. 바로 한번 익룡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스테이지 디모르포돈 100. 딱 모노스테고톱스 딱 한 마리만 데려가 보겠습니다. 가자. 아, 디모르포돈 한 방이죠? 찍! 프테라노돈도 한 방이네? 프테라노돈도 한 방이야. 어떡할 거니? 20. 오케이. 101 스택. 찍! 아, 너무 쉽다. 아니 근데 워낙 여기는 난이도도 많이 낮긴 낮지만은 40 12,000 딜입니다, 여러분들. 12,000 딜. 찍! 모노스테고톱스 2tier야. 아, 좋아. 앙, 김어띠.
모노스테고톱스. DNA 확보하고 이제 디모르포돈이 언락이 됐습니다. 일단 제가 디모르포돈이 만렙이기도 하고요. 와, 지금 부화시켜야 될 공룡들이 점점 쌓이네요. 뭐 사료로 바꾸든지 DNA로 바꾸든지 해야겠어요. 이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거는 이제 케라토사우루스의 이제 진화 같은데, 이제 케라토사우루스 이제 좀 슬슬 진화시키고 이제 케라지노 조금 대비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유티라노스는 나오지 않기 때문에 케라토나 열심히 모아볼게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댓글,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저도 다음에 재미난 유튜브 녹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녹화 때 봬요. 바이바이.